현재 전남의 양파 재배 면적은 8,467헥타르, 전국 21,777헥타르의 약 39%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양파 종자 21,917kg, 금액만도 826만 6,146달러가 일본에서 수입됐습니다. 종자의 60, 70%는 일본산이 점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 품종이 국산 품종에 비해 우수하다는 농업인들의 막연한 선호의식이 한몫하고 있다는 게 종묘 관계업자들의 말입니다. 이 같은 이유로 전국 최대 양파 생산지인 무안은 물론 전남 곳곳에서 일본산 종자를 사용해 양파를 생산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은 그동안 극조생종 품종 파링을 개발해 국내 종묘업체를 통해 올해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생산력 검정을 마친 중만생 전남 10호와 중생 전남 11호 계통은 일본 품종에 비해 수량은 대등하면서 분구와 추대율이 상대적으로 낮아 수량은 4에서 13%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계통은 품종 보호 출원 절차를 거쳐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종묘업체를 통해 공급할 계획입니다.
도비를 이용해서 저희가 보급을 이제 막 시작을 한 거고요. 그 다음 연차, 즉 2020년 이후부터는 도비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농촌진흥청의 국비 사업이라든지 이런 걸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서 저희가 아리랑 스리랑을 보다 많은 농가들이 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보급받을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국 생산량의 21%를 차지하는 마늘의 경우도 종구 자체 생산력이 79%에 그치고 있습니다. 한 해 종구 구입량도 1,950톤, 금액만도 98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씨마늘로 이용 가능한 단형 품종을 개발하고 마늘 종구 생산단지를 조성해 보급 체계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우량종구 생산단지는 현재 고흥과 해남 등 7개 지역에서 10개소 125헥타르까지 확대하고 생산량도 1,685톤에서 2021년까지 8,100톤까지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또 종자 종구 산업을 민관 산학협력 네트워크를 통해 양파와 마늘 육종과 증식, 판매 허브를 구축하고 종자 종구로 돈 버는 농산업을 블루 이코노미 산업과 연계해 육성해 나갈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희창입니다.